안녕, 초롱이 재미 초롱이.
안녕. 노랑이 반짝이.
오늘은 슬라임을 가지고 소개할 거예요. 온, 이거 언제 올렸었죠? <laughs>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뭘 넣어가지고 좀 이렇게 됐어요. 반짝이.
뭘 넣었는데? 우와. 우와! 느낌 완전 좋. 저기 핑크색.
저도 해볼래요.
이걸 넣었구나. 근데 손에 그렇게 많이 묻지 않아서 좋은데?
네, 이거는 펭귄하면서 조금 넣는 거죠.
와! 내가 몰라. 와! 근데 이거
야, 지금 여기 나 다 난리 났죠? 이거 너무 느낌 좋아서.
이거 와, 이거 엄청 좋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야!
엄마야, 이거 엄청 난리 났다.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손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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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괜찮아, 야, 우리 그냥 이거 망한 거야. 어차피 이거. 야, 너, 너희 다 하지 마. 내가 할 거야.
어, 친구들.
친구들!
아, 징그럽게 왜 그래요, 반짝이. 오늘
우와, 이거 도와주세요!
느낌이 엄청 좋지.
반짝이 손 씻고 올게요. 나 손 씻고 올게.
야, 잠깐만, 일로 와봐.
와요. 일로 줘봐, 손. 야, 아무것도 하지 마.
간지러워. 간지러워.
참아.
아, 옷에 묻겠어. 내가 옆으로 가야지. 친구들, 이거 뭐야? 엘리 아니지.
일이구? 일일이? 됐어, 이제 손 씻으러 가.
네, 사실은 갈게요. 근데 이거 느낌이 엄청 좋다.
응, 이거 치즈 냄새나. 맡아봐.
응. 오, 진짜.
이거 엄청 치즈 같아. 이거 슬라임 어디서 파는지 알려줄까?
응.
이거 이름은 아는데 까먹었다. <laughs> 거품 조금만 줘도 엄청 크게 돼.
거품이 안 되는데?
봐봐.
우리 저번에
엄청 돼.
찍은 거 안 올렸거든요. 한번 슬라임 갖고 한국에서 찍었던 거예요. 근데 그건. 근데 거기서 바품 몇 번 했었어요, 우리.
이거 라디오예요. 그냥 폰 뒤집으세요.
반짝이 왔어요.
우리 망했으니까.
반짝이 왔어요.
그 진짜 올릴 거야?
아니?
언니가 찍어서 올려? 엄마가
바풍 해봐요. 바풍.
엄마! 내 바풍 도전!
오!
오!
보여줄게요. 다시 해봐요.
네, 비켜보세요.
와!
난리 났다 여기.
다시 해보세요.
아, 여기.
다시, 다시.
야, 이거 원래 사람 들어갈 수 있는 그
사람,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요.
친구 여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대요. 비켜주세요. 제가 엄청 큰 바풍을 한번.
잠깐만요. 저 손에
야, 너무 시끄러워. 하지 마.
진짜 신기해요. 나도 해볼래요.
저 못, 못할걸?
저도 한번 해볼. 왜?
근데서? 좀 쉬워 보이지만 못해.
도전해볼게요.
네, 도전!
도전!
반짝이의 도전! 야, 이거 진짜 와 해야 돼. 이거 진짜 와 해야 돼. 네, 안 된다고 했죠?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네.
다시.
야, 잠깐만. 야, 너, 야, 너 비켜! 야, 나 비켜!
아이고, 여기 싸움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야, 이게 대형 사고야!
엄마, 어떡해!
카메라.
어, 친구들 미안해요. 라디오예요.
라디오 방송.
자, 친구들! 이거 들으면 좀 시끄러울 수도 있겠네요.
어, 깜짝이야. 난 또 크게 하는 줄.
다시 해봐요.
싫어요.
왜요?
제 맘대로 할 거예요. 제 거니까. 여긴 제 방이에요. 비켜봐요, 여러분 다.
오!
오, 컸어, 컸어.
잘했어요.
너 저기 옆으로 가봐. 야, 너 손에 묻은 거 맞지?
손 씻고 올게.
어, 깨끗하게 씻어, 비누로.
나도 깨끗하게 씻고 올게요.
네, 저는 깨끗해요, 손이. 기포 소리. 노래 때문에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엄청 이게 그때 엄청 좋았잖아요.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서 좀 있는 것 같아요. 역시 초보자는 초보자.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 년을 넘게 했는데도 <clears throat> 셀드를 일 년을 했는데 처음 만든 것 같아요. 음. 나 슬라임 고수라고도 할 수 있죠. 자, 크게.
손 씻고 왔습니다.
비누로 했어?
네, 반짝반짝.
야, 너 뒤에 보고.
비누로 하진 않았지만 깨끗해요, 그래도.
야, 너 이거 좀 뒤집으면 안 돼, 했잖아!
나는 깨끗 깨끗 깨끗. 엄마, 내가 그냥 들고 있어야 되겠다.
엄마 보고 싶어? 그럼 우리 집에 놀러 오지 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
바풍이야. 나 바풍은
친구들, 노랑이 신발이에요.
바풍은 처음 보는 거여서. 제 신발이에요, 씨.
<laughs>
내 신발이야.
내 신발이야.
내 신발이야. 여기 우리 집이야.
<laughs> 내 신발이야. 내가 신고 온 신발이야.
내 신발이야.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엄마, 엄마 이거 소리 진짜 대박.
어.
오, 깜짝이야. 바풍 만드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풍, 바풍 만들어 보세요.
어.
안 됐어. 오.
다시 봐요. 아직.
제일 큰 거.
알았어, 기다려보세요.
네.
응, 다들 비켜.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니야. 느낌이 아니야. 이 느낌이 아니야.
우와! 우리 기분이. <laughs> 안녕. 안녕. 아유, 엄마.
오!
엄마 잘 만들었어.
엄마! 엄마가 만든 거야.
엄마가 잘 만들었어. 우리 엄마 최고야. 엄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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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자, 위에 올려. 잠깐 잡아주고 있어. 위로 해놔.
어!
위로, 위로, 위로. 이거 그래야 바쁨. 자, 이거 내가 해줄게. 이렇게 위로.
제가 볼게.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위로.
내가.
네, 반짝이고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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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오케이. 해보세요. 아, 이렇게 계속 찢어져. 왠지 발 아픈 거. 오! 너 이거 아예 못하잖아.
잘하네.
해보세요. 안 할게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
오!
진짜 큰 거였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빠이.
빠이빠이.